2020년이 오기 전 다들 부푼 희망을 안고 한 해를 알차게 계획했을 텐데요. 계획과는 다르게 찾아온 코로나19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안개가 낀 것처럼 불확실합니다. 세계적으로 2차 팬데믹이 올 것이다, 혹은 임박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바뀌어버린 일상생활과 환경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걱정스러운 마음도 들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만으로도 힘든데 올해는 태풍이 유난히 자주 올라왔습니다. 8호 바비, 9호 마이삭, 10호 하이선이 연이어 왔는데 모두들 큰 피해 없이 잘 지내고 있나요? 오랜 시간 이어진 장마와 태풍 침수 피해로 수인성 전염병을 주의해야 한다는 말들을 많이들 합니다. 수인성 질병은 물이나 음식을 통해 감염되는 전염병인데요. 오염된 물과 음식을 먹으면 감염될 수 있습니다. 위생, 상하수도 시설이 부실한 경우 취약합니다. 얼마 전 경기권 수돗물에서 유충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물난리가 나면 지하수나 상수도 시설이 오염될 수 있어 위험한 것입니다. 한 다큐에서 생명공학과 교수는 코로나 이후의 미래를 이야기하며 어떤 바이러스가 올지 예측할 수 있는 것은 신의 영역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의 영역 차원에서 어떠한 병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분이 있습니다. 바로 증산도에서 수행을 하는 분인데요. 증산도에서는 태을주 수행을 합니다. 수행을 하다 보면 여러 신들을 보기도 하고 돌아가신 조상님을 만나 대화를 하기도 합니다. 어떤 도생님이 몇 개월 전에 수행을 하다 체험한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올 가을 겨울 어디 어디와 어디 어디에서 콜레라 괴질이 퍼집니다. 근원은 어디 나라입니다. 동지를 지나면서 우리는 인천공항으로 해서 한국에 들어갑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피해가 적을 것입니다. 그러나 치사율이 높고 무엇보다 고통스럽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서워합니다. 병을 다스리는 신에게 가을 겨울이 되면 콜레라가 유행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콜레라가 아니라 변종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한다고 하는데요. 이외에도 몇몇 분들이 체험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체험 이야기가 확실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맞이하는 전염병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증산도 도전을 보면 아는 사람에게는 살 기운이 붙어있고 모르는 사람에게는 죽을 기운밖에 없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기보다는 미리 알아두고 평소 생활에 더욱 주의를 기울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레라는 인도의 풍토병이에요. 그런데 올해 인도와 국경을 마주한 중국과 파키스탄에서 이례적인 폭우가 내렸습니다. 특히 파키스탄의 도시 카라치는 침수 지역에서 콜레라, 장티푸스 등의 수인성 질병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지역에서는 병균이 항생제에 내성을 갖기도 하고 약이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 볼티모어 메릴랜드 의과대학의 백신 개발팀은 기타 지역에서 변이를 하고 있는 병균은 정말 무섭다며 이들이 강력한 내성을 지닌 전염병으로 재탄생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변종의 위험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수인성 전염병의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 오늘은 콜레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콜레라는 괴질, 호열자, 호역 등의 이름으로도 불렸습니다. 사람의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는 무서운 병인데 그 정체를 알 수 없으니 사람들이 두려워했겠죠. 그래서 유럽에서는 콜레라 신이 목숨을 가져가는 것처럼 그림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콜레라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잠복기가 지나면 물 같은 하얀 설사가 갑자기 시작되고 하루 수십 차례씩 설사를 합니다. 구토나 헛구역질을 할 수도 있는데 드물게 똥이나 토사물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전염될 수도 있습니다. 기록을 보면 내장이 뒤틀리듯 아프다, 근육이 비틀리면서 순식간에 죽는다는 표현을 합니다. 설사를 계속하다 몸에 물이 빠져나가며 말라 죽기도 하는 치사율 50%의 놀라운 전염병입니다. 왜 걸리는지 정체를 알 수 없었던 콜레라. 콜레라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이끈 특별한 지도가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면 확진자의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접촉자를 찾아 역학조사를 하죠. 역학조사의 뿌리가 바로 이 지도 한 장입니다. 의사였던 존 스노가 살던 런던에 콜레라가 발생했을 때는 아직 원인과 전염 경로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 써보지도 못하고 죽어갔죠. 존 스노는 사람들과의 면담을 통해 어디 사는 누가 죽었는지를 파악하고 지도에 표시를 했습니다. 완성된 지도를 통해 콜레라가 퍼지는 중심 거점을 알아내고 더 이상의 환자가 발생하는 것을 막아냈죠. 지도 한 장을 그려 콜레라 발병 원인을 밝혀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콜레라를 겪으며 위생관념이 생기고 마실 수 있는 물과 오염된 물이 분리될 수 있도록 상하수도 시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위생시설과 치료법은 나왔지만 아직까지 지구상에서 콜레라를 완전 박멸하지는 못했습니다. 주의하지 않으면 언제든 우리를 위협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콜레라 등의 수인성 전염병 예방수칙 미리 알아볼까요? 기본적인 개인위생을 잘 지키면 됩니다. 손 자주 씻기, 음식 위생적으로 조리하기, 완전히 익혀 먹기, 설사 등의 콜레라 증상이나 상처가 있을 때 요리하지 않기, 끓인 물이나 생수 등 안전한 물 마시기, 화장실 이용 후 손 씻기, 변기 물 내릴 때 뚜껑 닫기 등이 있습니다. 콜레라와 같은 질병을 후진국 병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상하수도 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곳에서 집단으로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만 위생적으로 생활하면 쉽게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위험 요소가 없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도 이러한 전염병들이 지속해서 발생하고 있고 수인성 질병이 유행을 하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다시 크게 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리와 같은 벌레들이 음식에 앉으면 병균을 옮길 수도 있고 어떠한 이유로 상하수도가 오염될 수도 있습니다. 선진국, 후진국이라는 기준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19가 선진국과 후진국을 가리지 않고 찾아와 기준을 파괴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는 만큼 질병들도 개항하며 변합니다.
우리는 언제 변이를 일으킬지 모르는 보이지 않는 적들을 예의주시하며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가 힘을 합쳐 이 전염병의 시대를 극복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